여러분 안녕하세요, 조디입니다. 와, 진짜 오랜만에 혼술 토크 찍으려고 카메라 켰습니다. 지금 날이 너무 더워가지고 사무실 들어오는 길에 빨리 낮술 한 모금 해야겠다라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아, 오랜만에 혼술 토크 찍어야겠다. 제가 좋아하는 클라우드 감자칩 사가지고 들어왔습니다. 어쨌든 여러분 지금 너무 목이 마르니까 <laughs> 빨리 따겠습니다. 너무 오랜만인데? 이 소리 너무 좋단 말이지. 지금 한 3분의 1 마신 것 같은데요? 너무 좋다. 놓기가 싫어. 너무 시원해. 여러분 어떻게 잘 지내셨나요? 제가 오랜만에 제 영상을 올리는데 몰골이 참 <clears throat> 좋지 않은 몰골을 올리게 돼서 너무 죄송합니다. 지금 조명도 안 되는 조명이라서 플러스 지금 제 상태가 너무나 문제여가지고 더 그렇겠지만 아무튼 여러분 어떻게 지내고 계신지 너무 궁금합니다. 그래도 할 얘기를 조금 정리를 해야 될 것 같아서 노트북에 잠깐 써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 제가 올해도 공연 기획을 하게 됐어요. 을지로에, 여러분 을지로 광장시장 혹시 아세요? 거기에 아무도 생각 못하는 공간에 진짜 예쁘고 조용한 작은 공원이자 카페가 있어요. 거기서 제가 정말 좋아하는 플루티스트 유진과 그리고 피아니스트 형규님의 재즈 공연을 기획하게 됐습니다. 아마 썸머 재즈라는 거에 걸맞게 바깥은 되게 청량하고 더워 보이지만 안은 이렇게 시원하게 재즈의 그런, 그래서 언제 하냐면 6월 30 일요일 오후 6시부터 이제 공연을 시작해요. 저도 그때 이제 도착해서 여러분을 만나고요. 이 영상을 보고 오신 분들이라고 말씀해 주시면은 저랑 이야기도 나눌 수 있고, 그리고 거창한 표현이긴 하지만 저랑 네트워킹도 하시면서 다양한 이야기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사실 작년 겨울에도 이제 공연 계획을 했었는데 그때는 시간에 좀 쫓기는 일정이어가지고 공연 끝나고 오신 분들하고 대화를 좀 많이 못 나눴는데 이번 썸머 재즈는 공연 끝나고도 대화를 많이 나눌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기분 좋은 소식이긴 한데 저랑 유학 코칭해서 올 9월에 암스테르담 대학교 입학하시는 분이 계세요. 그분도 엊그제 합격했다고 연락 오시면서 이제 썸머 재즈 와서 저랑 대화 나누고 싶다고 하셔가지고 그분도 오시거든요. 저한테는 그 공연 기획이라는 걸로 이제 그런 자리가 만들어지긴 하지만 오히려 이제 저는 그거를 빌미 삼아, 그걸 핑계 삼아 뭔가 많은 사람들을 만나고 싶고 그런 사람들과 네트워킹 하고 싶고, 한국에서는 그런 네트워킹이 되게 어색하잖아요. 근데 그런 게 어색하지 않다는 그런 문화 같은 걸 만들어 보기도 싶기도 해요. 그래서 결론은 뭐 재즈를 좋아하시는 분들, 혹은 저랑 이야기 나눠보고 싶으신 분들, 혹은 일요일에 을지로 광장시장 거기서 무슨 재즈? 신기한데? 이런 거 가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 뭐 혼자 오셔도 되고요. 친구랑 오셔도 되고, 예약은 제가 여기 댓글창에 달아둘게요. 저는 벌써부터 신이 났어요. 그 재즈 공연 날짜만을 기다리고 있어요. 왜냐면은 제가 늘 말하지만 제가 우리나라에서 제일 좋아하는 재즈 플루티스트가 바로 유진이라는 사람인데, 내가 그 사람 공연을 기획할 수 있다는 거가 늘 감사하죠. 아무튼 여러분 믿고 들어보세요. 뮤직 앱에 검색하시면 유진 코라고 노래 진짜 좋습니다. 두 번째 얘기입니다. 저희가 이제 네덜란드로 시작해서 이제 여러 유럽 나라들을 유학 코칭 해드리고 있는 플랫폼이잖아요. 근데 최근에는 되게 헝가리를 저희가 막 되게 강조하고 그런 정보를 공유해드렸어요. 그 이유가 헝가리가 지금 국가에서 나서가지고 이제 해외 인재들을 자기네 나라로 자국으로 불러들이려고 하는 거잖아요. 제가 늘 말씀드렸지만 이 사업은 한 15년 전, 20년 전에 네덜란드가 했던 그 길이에요. 그 발자취를 지금 헝가리를 비롯해서 남유럽, 뭐 동유럽 여러 국가들이 따라가고 있는데 그 중에서 이제 선두주자가 헝가리인 거죠. 그래서 헝가리도 이제 국가에서도 외교통상부가 직접 나서서 막 장학금도 주고 이런 제도를 만들고 있단 말이죠. 그래서 제가 혹시 뭐 서유럽, 북유럽, 뭐 내가 가고 싶은 나라가 아직 명확하지 않은 분들 중에 도전 마인드 있는 사람 혹은 저렴한 학비의 국가를 찾고 있는 사람 헝가리를 가보세요라고 그렇게 명제를 두고 추천을 해드렸단 말이에요. 근데 이제 이거를 되게 새로운 정보라고 인식하고 관심 있는 분들 반, 그 나라 뭐 후진국인데 왜 가냐 막 이렇게 되게 안 좋게 보는 사람들 반이었어요. 근데 저는 알거든요. 제가 네덜란드 유학 가던 시절만 하더라도 사람들이 야, 네덜란드 왜 가? 이랬단 말이죠. 근데 지금 어때요? 막 네덜란드도 유학 많이 간대 이러면서 한국 사람들 진짜 많이 관심 갖고 있잖아요. 제 생각에는 헝가리도 동일할 것 같아요. 지금 막 뭐 헝가리 뭐라고 막 얘기하는 사람들도 나중에는 이제 생각이 바뀔 거라는 걸 저는 너무나 잘 알고 있기 때문에, 이미 네덜란드를 통해서 겪었기 때문에, 그래서 제가 좀 보여주고 싶었어요. 내가 이렇게 정말 진심을 담아서 제공하는 이 정보가 거짓말이라고 오해하거나 이게 안 좋은 쪽으로 생각하는 사람들한테 그냥 보여주고 싶었어요. 이거 진짜고 팩트고 진짜 나한테 맞는다면은 지원하는 게 좋다. 헝가리에서 괜찮은 학교 커리큘럼 살펴보고 저도 되게 혹하는 곳이 있어서 지원을 했어요. 헝가리 정부 장학금 지원해서 서류 합격했고 면접 합격해서 진짜 며칠 전에, 정확히 말하면은 오늘이 6월 18일인데 6월 15일에 정확하게 제가 최종 합격을 받았어요. 헝가리 정부 장학금 연구석사 지원을 했는데, 제가 네덜란드에서 한 건 일반 석사였고 헝가리에서 이제 연구석사를 지원을 했고, 제가 만약에 진짜 간다면 학비 그리고 기숙사 제공을 받는 거죠. 그래서 저는 이걸 그냥 보여주고 싶었어요, 사람들한테. 아니 왜 안 믿는 건데. <laughs> 지금 화가 좀 났는데, <laughs> 물론 저는 네덜란드에서 연구석사나 박사를 할 수 있고 기타 다른 국가도 갈 수도 있어요. 제가 한번 유학을 하고 나니까 어떻게 유학을 준비하는지 잘 알고 어떻게 장학금 받는지도 알고, 그러니까 제가 마음 먹으면, 저는 너무 되게 재수없게 들릴 수도 있는데 마음 먹으면 내가 원하는 국가에서 합격해서 어느 정도 장학금 받으면서 공부할 수 있는 그런 사람이거든요. 그래서 제가 그런 유학 코칭 플랫폼을 운영하는 거기도 해요. 갖고 있는 나의 커리어의 자신감이니까. 네. 근데 제가 헝가리를 선택한 건 두 가지 이유가 있어요. 하나는 저도 이제 해외 관련 신문, 동향 이런 걸 보는데 아무래도 헝가리가 진짜 다른 나라에 비해서도 정부에서 너무 투자를 많이 해주고 있기 때문에 지금이 타이밍인 것 같아요. 그래서 헝가리를 선택한 거고, 두 번째 이유는 제가 현재 스타트업을 운영하고 있잖아요. 늘 저희가 꿈꿨던 어떤 무언가는 한국 오피스뿐만 아니라 해외 오피스를 개소하는 거였거든요. 헝가리에서 내가 유학을 하면서 헝가리의 유럽 오피스를 개소해보는 건 어떨까? 헝가리 자체가 세금도 엄청 낮고, 그리고 헝가리에서 지금 스타트업 하는 친구가 있어서 또 그 친구의 도움도 받을 수 있을 것 같고, 그냥 그런 것들 때문에 이제 헝가리를 선택하게 됐어요. 그래서 실제로 헝가리로 갈지 안 갈지는 잘 모르겠어요. 계속 고민 중이고 진짜 50대 50이에요. 가더라도 길게는 5년, 짧게는 2년은 정말 헝가리에서 도전해보고 싶은 마음이 있고, 성공이라고 말해야 되나? 그러니까 뭔가를 이제 결과물을 내고 싶은 거죠. 만약에 결과물을 내지 못하고 그냥 경험으로만 끝나면 아마 한 6개월이나 1년 정도 후엔 돌아오겠지만 그래도 이왕 가는 거, 네. 그래서 생각이 많은 것 같아요. 그리고 내가 과연 연구 석사를 하면서 우리 회사를 이끌 수 있을까? 막 이런 생각, 복합적인. 네. 세 번째 얘기인데요. 요즘 그냥 제가 하는 생각들, 무슨 생각하고 사는지 최근에 깨달은 이치인데, 삶의 이치인데, 예를 들어서 저라는 사람, 조디는 손편지 쓰는 거를 좋아해요. 이렇게 가정해 볼게요. 제 친구 A는 아, 조디는 손편지 쓰는 거 좋아해 라고 인지하는 거에 끝나고, 친구 B는 조디는 손편지 쓰는 거 좋아해. 어? 그러면 손편지를 받는 것도 좋아하겠다 라고 깨닫는 사람. 내가 좋아하는 행동들이 결국은 상대방이 나한테 그렇게 해주면 내가 너무 좋아하는 것들을 내가 상대방한테 행하는 거 아닐까? 제 친구 중에 그냥 뭘 만들고 막 요리하는 걸 좋아하는 친구가 있어요. 그래서 맨날 만나면 이렇게 자기가 만든 걸 갖고 와서 줘요. 어느 날 제가 뭘 만들어 가서 그 친구한테 줬더니 너무 좋아하는 거예요. 아, 이거 내가 깨달은 이 삶의 이치가 확실히 이게 맞는 거구나 라고 이렇게 느꼈거든요. 생각해보세요, 여러분. 예를 들어서 꽃 주는 걸 되게 좋아하는 친구가 있어. 그 친구한테 꽃을 줘봐요. 그 친구 진짜 좋아할걸요? 왜냐면 자기가 꽃을 받았을 때 너무 행복하고 기분 좋았던 경험이 있어가지고 그걸 생각하고 막 상대방 만날 때마다 막 꽃을 선물하는 사람일 거란 말이죠, 그 사람은. 네, 여러분 이거 한번 대입해보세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지금 주위에 있는 친구들, 뭐 인간관계에 있어서 도움이 되는 어떤 삶의 이치이지 않을까 합니다. 마지막 여러분들한테 하고 싶은 이야기는 10년 전에 진짜 많이 썼던 단어인데 요즘에는 잘 안 쓰죠? 갑툭튀, 갑자기 툭 튀어나온 뭐 이런 뜻이잖아요. 갑툭튀. 2024년이 다 지나진 않았지만 2024년 상반기 저의 키워드는 갑툭튀인 것 같아요. 갑자기 툭 튀어나온 국가도 있었고 내 인생에 갑자기 툭 튀어나온 어떤 사람도 있었고 진짜 뭔가 생각지도 못한 일들이 많이 일어났어요. 사실 그게 인생이긴 한데 그래도 지난 뭐 한 십몇 년간 그래도 저는 나름 제가 생각했던 대로 뭔가 인생을 걸어왔고 어느 정도 예측이나 예상이 가는 그런 사건들이 발생했거든요. 근데 올 상반기는 진짜 갑자기 툭 튀어나온 것들이 되게 많았어요. 그래서 감사하게도 막 나쁜 쪽으로가 아니라 긍정적인 좋은 쪽에 갑툭튀인 것들이 많아가지고 그래서 참 재밌다 인생. 그렇게 보냈네요, 상반기를. 여러분 저랑 더 이야기 나누고 싶죠? 그러면 6월 30일 일요일 재즈 공연 때 만나면 더 좋을 거예요. 거기 술 판매하니까 <laughs> 공연 전후로 술 마시면서 편하게 얘기 나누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요즘에 제가 미국 시리즈를 올리고 있어서 제 개인적인 얘기할 시간이 없었는데 진짜 오랜만에 이렇게 혼술 토크하면서 개인적인 얘기를 할 수 있어서 너무너무 좋았습니다. 더 무더워지면 그때는 제가 한번 회사 이런 촬영 공간이 아니라 완전 야외에서, 야외 덥겠다 씨. 아무튼 야외에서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덥지만 시원하게 보내시길 바랍니다. 안녕!